안녕하세요. KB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서초구 반포동의 초대형 재건축 단지인 반포 DH클래스트를 알아볼게요. 단지의 기본 정보부터 입지, 커뮤니티, 청약, 그리고 예상 분양가까지 핵심만 빠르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반포 DH클래스트는 반포주공 1단지 1, 2, 4주구 초대형 재건축 단지입니다. 서울시 서초구 반포동 810번지 일대에 들어서며 세대수가 무려 5007세대, 50개 동, 지하 5층에서 지상 35층 규모로 구성되는 엄청난 규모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시공사는 현대건설의 하이엔드 브랜드인 DH, 특히 반디클은 3000세대 이상이 한강 조망권을 확보한다고 해요. 한강 조망권은 향후 프리미엄을 결정짓는 핵심이 될 요소고요. 입주는 2027년 11월 예정이며 일반 분양 물량이 무려 1832세대나 됩니다. 특히 84 타입이 1358세대로 전체의 약 74%를 차지하는 핵심 타입입니다. 세대수가 가장 많은 만큼 84 타입이 경쟁률이 가장 높아 보입니다. 입지를 보겠습니다. 9호선 구반포역 초역세권, 올림픽대로와 반포대교 진입이 쉬워 강남 주요 업무지구로의 접근성이 탁월합니다. 교육환경은 반포초, 세화여중, 세화고 등 전통적인 강남 명문 학군이 인접해 있습니다. 생활 인프라도 완벽한데요. 고속터미널, 신세계백화점, 강남가톨릭병원, 센트럴시티, 한강공원 등 모두 반경 1km 이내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교통, 학군, 편의시설, 자연환경까지 모두 한 번에 갖춘 입지입니다. 반디클은 커뮤니티 시설이 역대급으로 들어갈 예정인데요. 840석 규모의 오페라하우스, 실내 아이스링크장, 6레인 대형 실내 수영장, 사계절 워터파크, 이 외에도 입주민 전용 호텔식 라운지와 게스트하우스, 시니어 케어센터, 피트니스 등 여러 다양한 서비스가 운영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분양가입니다. 아직 공고 전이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예상 분양가이고요. 바로 앞 단지인 래미안 트리니온이 평당 8,484만 원으로 확정되면서 강남 분양가의 새로운 기준이 됐습니다. 반포 DH클래스트는 위치, 규모, 커뮤니티 면에서 트리니온보다는 한 단계 우위로 평가되면서 시장에서는 평당 9천만 원 이상이 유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전용 84 기준으로 28억에서 30억 원대 수준이 될 전망입니다. 역대급 고분양가임에도 불구하고 인근 신축 단지 시세가 이미 60억 원을 넘고 있어 분양가가 높아도 최소 30억 원 이상의 안전마진이 남는 구조입니다. 일반 분양 일정은 2026년 상반기 6월 정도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재 시점 청약 전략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현금 확보가 핵심입니다.
10월 15일 부동산 대책 이후에 서울 전역이 토허제에 포함됐고 대출 규제에서도 엄청난 영향을 받고 있는데요. 25억 원 이상은 대출 한도가 최대 2억 원으로 축소돼서 사실 그냥 이 경우에는 대출의 도움을 거의 받지 못한다고 봐야겠죠. 그래서 현금을 다 쥐고 있어야 분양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에서는 대출이나 전세 활용이 제한되고 실거주 요건도 다 충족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 방면으로 쉽지만은 않습니다. 따라서 실거주가 가능한 수요자 중심 청약이 될 것입니다. 타입 같은 경우도 84 타입이 가장 물량이 많지만 경쟁률이 가장 높고 청약 가점 또한 70점대 이상이 돼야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가점이 낮다면 경쟁률이 상대적으로 분산될 수 있는 중대형 타입이나 한강 비조망 세대를 선택해 청약 경쟁 구도를 피하는 전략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반디클 2단지의 청약은 가점, 현금, 실거주 3박자를 갖춘 분들이어야 유리합니다. 반포 DH클래스트는 추후 반포의 대장 아파트로서 높은 분양가, 실거주 의무, 경쟁률 부담이라는 문턱은 있지만 반대로 그만큼 진입장벽이 곧 희소 가치가 될 것입니다. 철저한 자금 계획, 실거주 전략, 그리고 조망세대 중심의 우선순위 설정이 이번 청약의 핵심입니다. 추후 공고가 발표되는 대로 또다시 업로드하겠습니다. 지금까지 KB부동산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